예, 고등학생 혼자 지금 북미 여행하는 고진준영이라고 합니다. 지금 일단 캘거리에서 라스베가스로 비행기 타고 넘어왔고, 지금 일단 저희가 라스베가스 이제 한인민박을 예약했는데 그 한인민박 사장님이 그때 한인민박에 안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호텔 계신대요. 그래서 그 호텔로 그냥 오라 그래서 일단 호텔로 이동 중입니다. 예, 지금 호텔 체크인을 했고, 호텔이 이제 저 호스텔 안 자고 5성급, 아, 이게 담배랑 이거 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 상황이냐면 제가 이제 라스베이거스는 21세 이상부터 체크인할 수 있어서 만 21세, 그래서 제가 한인민박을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한인민박 사장님이 그날 거기 집에 안 계신다고 그러셔서 이제 5성급 호텔에 내가 이때 잔다. 그래서 너 오고 싶으면 여기 와서 같이 자자 이래가지고 일단은 저도 5성급 호텔에 오게 되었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이 정도 넓은 호텔 딱 한 번 잡았나 그랬는데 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늘 아침 먹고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지금 저녁 한 8시, 9시 정도인데, 그래서 일단 나가서 햄버거 같은 거 하나 먹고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약간 살짝 여기 view를 보여드리면, 와. 잠은 5성급 호텔, 밥은 맥도날드. 근데 이거 맥도날드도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세트인데 이게 토탈 한 12달러란 말이에요. 12달러면 한국 돈으로 거의 한 16,000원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 싼 건 아닌 거지. 다른 점은 이 상자에도, 보통 가면은 쿼터 파운드 같은 거는 비닐에 싸서 주거든요. 이 상자에 주고, 그리고 빨대가 플라스틱이야. 종이 빨대가 아니야. 이제 그 호텔 들어가서 쉬려고 했는데 한인민박 사장님이 여기는 밤에도 오시고 무조건 밤에만 해야지 오전에 할 거 없다고 지금 나가서 다운타운 갔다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딱 오늘이 피크래요. 금요일 저녁이어서. 그래서 살짝 다운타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라스베이거스 여행 지금 밤 10시 정도거든요. 근데 라스베이거스도 치안이 되게 괜찮다고 해서 그냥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요. 네, 지금 버스 타고 LA 다운타운에 왔나? LA 아니야. <laughs> 라스베이거스 다운타운에 왔는데 홈리스는 그래도 확실히 좀 있는데 다른 지역 안 가봐서 다른 지역이랑 비교는 안 되는데 그래도 캐나다보단 좀 더 있는 느낌? 근데 그렇게 막 홈리스가 그렇게 위협적이거나 그러지 않는데 그냥 그 분위기 자체가 살짝 무섭죠. 바닥에 이런 거 계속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이 라스베이거스 다운타운 좀 둘러보다가 그리고 또 도저히 홈리스 많아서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돌아가려고요.
아, 일단 지금 그 한인민박 사장님 따라서, 여기 사막이었어. 씨. 한인민박 사장님 따라서 한 그 교회 갔다가 마쳤고 살짝 여기 근처에 플라자가 있어서 플라자 좀 구경했습니다. 와, 이게 여기 완전 사막이어서 햇빛이 좀 세서 카메라가 잘 안 당기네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솔직히 어제 이제 다운타운 좀 둘러봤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영상은 못 찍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호텔 쪽을 좀 구경할까 합니다. 여기 뭐 베네시아 호텔, 뉴욕 뉴욕 호텔 좀 유명한 호텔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을 좀 구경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그걸 구경할 거고 내일 그랜드 캐니언에 갈 예정입니다. 그게 한 편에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게 할 예정이고 여기가 되게 교통이 되게 잘 돼 있어서 그냥 어제 24시간 패스를 끊어놨거든요, 버스로. 그래서 그거 타고 계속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또 라스베가스 약간 좀 시골 느낌? 그런 느낌이어서 진짜 와, 풍경이 미쳤어. 와, 확실히 미국은 미국이다. 네, 여기가 뉴욕 뉴욕 호텔이고 여기 보면 이제 뉴욕의 상징인 쉑쉑버거가 있잖아요. 그 되게 뉴욕에 같이 되게 꾸며놓은 호텔이라고 하네요. 뭐야. 여기가 당연히 카지노도 있고 카지노는 이제 21세부터 가능하고 이렇게 이제 뉴욕같이 꾸며놓은 겁니다, 호텔 로비를. 아니, 뉴욕 뉴욕 호텔은 밤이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그냥 밤에 다시 오기로 하고 이번에 이제 플라밍고 라스베이거스라는 호텔을 가는데 거기 가면 이제 플라밍고를 공짜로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걸로 한번 살짝 한 걸어서 한 30분 거리거든요. 쭉 가면 돼서 그냥 길거리 살짝 구경하면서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거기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라스베이거스가 호텔마다 그게 있거든요. Thank you. 라스베이거스가 이제 호텔마다 특색이 다 다른데 막 아까 같이 뉴욕 호텔도 있고 막 그 파리 호텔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 특색 카지노를 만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돈을 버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플라밍고를 모델로 해서 만든 카지노인데 그래서 진짜 플라밍고를 키운다고 해서 한번 그거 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플라밍고를 날개를 어디 다 잘라놔가지고 아예 날지를 못한대요. 라스베이거스는 밤에 거의 다 할 게 많은 느낌이어서 여기 약간 관광하러 오시는 분이면은 오전이나 이런데 플라자 가서 쇼핑하고 저녁에 이렇게 다운타운 가거나 호텔 둘러보는 그런 코스가 딱 좋은 것 같네요. 여기 보면 막 분수쇼, 불쇼 많거든요. 그런 건 다 이제 밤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nd I want to play two entries and side, please.
Fried rice, veggie, chow mein.
It's half chow mein and rice. It's half half, please.
And what would you like?
And orange chicken, please.
What else?
And orange chicken.
Double orange?
And
What happened?
yeah, this one, please.
Double?
Yeah.
Or half half? What happened?
Yeah.
Is that?
Is it for here to go? For here?
Yeah, it's for here. 판다 익스프레스. 그냥 중국식 볶음밥이랑 중국식 면 이렇게만 하면 안 되나? 딱히 막 그렇게 특별한 맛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메인 오렌지 치킨이거든요. 여기 메인. 우와. 약간 되게 달달한 치킨인데 깐풍기? 약간 그런 느낌. 맛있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시켰거든요. 그냥 거의 다 맛이 그냥 중화 소스에 묻혀진 밥 느낌이어서 그렇게 막 특별한 그런 맛은 아닙니다. 숙소 가서 한 4시간 잤고 숙소 라운지를 또 이제 무료 이용할 수 있거든요. 이제 아저씨 그 살인민박 사장님이 좀 높은 등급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카드 저도 받아서 거기서 쿠키로 배 채웠고 이제 다음에 갈 호텔은 이제 서커스 서커스 호텔이라고 여기는 이제 무료 서커스를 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지금 바로 앞이긴 하거든요. 그냥 호텔 나오자마자 바로 길 건너면 돼서 그거 딱 무료 서커스 보고 다시 그 아까 이제 뭐 뉴욕 뉴욕 호텔 그런 쪽으로 다시 이동해 볼까 합니다. 일단 서커스를 한 번도 본 적 없고 약간 되게 서커스한 미국 감성이잖아요. 살짝 기대 중.
Ladies and gentlemen, the next exciting circus performance.
다 좋은데 찾기가 좀 어려웠다. 그 이제 라스베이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원래 이제 광부들이라 해야 되나? 이쪽이 사막에 사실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자원 같은 게 나와서 광부들이 아마 광부인지 그냥 노동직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런 자원들을 캐는데 오전에 이제 자원들 캐고 밤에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밤에 할 유흥거리 만들어 줘야겠다 해서 만든 게 라스베이거스 이런 이제 카지노들. 근데 이런 카지노들 하나씩 들어서니까 이제 유흥거리 계속 술집 카지노 막 만들다 보니까 이제 관광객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호텔도 쫙 많아지고 다 이제 카지노로 이제 돈을 벌고 그리고 그 번 돈으로 이제 이 지역의 치안 유지하는데 되게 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치안 정말 좋고 그냥 솔직히 밤에 돌아다녀도 아무 일 없어요. 그냥 홈리스가 좀 많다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라스베이거스 만족. 미국 중에 이렇게 이만큼 안전한 데 없을 것 같아요. 베네시안 호텔 도착. 이 베네시안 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모티브로 만든 이제 호텔이어서 이렇게 이제 그 베네치아가 이제 되게 도시가 물로 쫙 있잖아요. 물로, 그러니까 도로가 없고 물이잖아요, 다. 그래서 보트를 타고 이동하는데 그걸 똑같이 이제 구현한 겁니다. 여기가 이제 베네시안 호텔의 내부에 있는 이제 완전히 베네치아를 모티브로 한 곳. 보트가 안 왔는데 여기 보면 보트가 이렇게 왔다 갔다 밖으로 나가서 다시 들어오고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마 돈 내고 사야 될 건데 가격표가 안 적혀 있어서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약간 여기는 이제 야외 베네시안 viewpoint 그런 느낌? 근데 이제 이쪽 안에 이제 이런 있는 상점들은 다 이제 슬슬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거의 끝난 것 같고, 원래는 좀 더 둘러보려고 했는데 내일 그랜드 캐니언을 새벽 4시에 가야 돼서 살짝 좀 이제 가서 쉬고 아까도 계속 쉬었지만 또 쉬고 싶어서 여기 있는 근처에 이제 분수쇼 보고 다시 숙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벨라지오 호텔이고 여기에 세계 3대 분수쇼가 있었거든요. 그걸 이제 7시부터 전에는 30분, 하루에 30분씩 하다가 7시부터는 15분에 한 번씩 한다고 해서 일단 보러 왔습니다. 이게 세계 3대 분수쇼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도 많이 모여있죠.